왜 미자가, 결국 이 영화는 알츠하이머병을 앓고 있는, 그러면서 시를 쓰고 싶어하는 여전히 소녀적 감수성을 갖고 있는, 겉보기엔 굉장히 예쁜, 말도 예쁘게 하는 그런 여자가 결국 시쓰기에 성공하는 것이고, 어떻게 해서 시쓰기에 성공하는가라고 묻는다면 죽은 희진이라고 하는 타자, 그러니까 외할머니가 손주에 대해서 마땅히 가져야 되는 그 애정 넘어 갈 수 없는 거죠. 우리는 가족주의 안에서 사니까 가부장적인 5명의 아버지들은 가지 못했던 그 길을 왜 미자는 가는가? 양미자인데, 그죠? 양미자 씨는 어떻게 가는가? 이 부분에서 이건 제 과잉인데 오늘 보면서 드는 느낌, 미자가 중간에 내 인생의 아름다웠던 순간이라고 하는 그 가장 아름다웠던 장면 이야기를 할 때 미자가 뭐라고 그랬냐면, 맨 처음 기억인 3살에서 4살 사이에 우리 언니가 나한테 참 예쁘다고 했어요. 그래서 울거든요. 저는 맨 처음 기억이라는 게 되게 걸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거기서 내 인생의 가장 아름다웠던 순간들을 말하는 그 시를 흠모하는, 시를 쓰려고 하는, 한 달 안에 시를 완성해내야 되는 사람들의 이야기 속에서 맨 처음 기억이라는 표현, 그게 가장 아름다웠다. 그렇다면 그 다음 두 번째 기억부터는 어떻다는 거죠? 지금까지의 미자의 삶은? 이렇게 생각해도 될까요? 그러니까 참 예쁘고 곱고 잘 늙었죠, 지금. 근데 영화 안에서 굉장히 크게 비어있는 부분이 미자가 왜 그러는가, 미자는 어떻게 살았는가에 대한 얘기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단지 그 이혼한 딸이 있고 그 딸이 맡긴 손주를 키우고 있고 요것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구나 그리고 누구죠? 그 아저씨, 할아버지를 씻기는 벌거벗은 남자의 모습을 몸을 아무렇지 않게 볼 수 있을 만큼 돈을 벌어야 되는 이런 여자로 나와요. 그러니까 맨 처음 기억 이후로는 기억하고 싶지 않은 어떤 여자란 느낌이죠. 그렇다면 미자에게도 어렸을 때 성폭력의 기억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 생각이. 그러니까 시를 쓰기 위해서 처음엔 꽃을 노래하려고 했고 지나가는 바람을 노래하려고 근데 안 되죠, 지금. 응? 그러니까 결국은 아름다운 것들에 대한 시가 아니라 결국 미자는 보고 싶지 않았던, 외면하려고 했던, 응? 어떤 그 고통이라고 하는 것들을 자기가 직접 어떤 면에서 이렇게 겪으면서 헤쳐나가는 거잖아요. 응? 그러니까 500만 원도 마련하고 일단 문제 해결하죠. 봉합의 수준에서도 해결하고, 그 다음에 그 희진이의 사진 앞에서 아무런 감정을 느끼지 않는 손주를 감옥에 보내고, 그 다음에 그 죽은 목소리 없는 희진이를 위해서 또는 희진이의 목소리로 시를 쓰는 데까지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유능한 여자잖아요, 지금 이 여자는. 그러니까 시를 쓰기 위해서 미자가 보여준, 또는 시를 쓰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시가 써졌더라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지금. 그러니까 저는 왠지 그래서 이 미자의 어떤 그 아주 신선한, 그 별로 이렇게 평범하지 않았을 것 같은 그 삶 속에 미자가 결국 이 모르는 소녀 희진이라고 하는, 엄마도 포기하죠. 살기 위해서 3천만 원에 침묵하려고 하잖아요. 엄마 어차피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산자들은 살아야 해 라고 하면서 아무도 그녀의 목소리를 들으려고 하지 않는 그 희진이의 목소리 또는 그 얼굴, 결국은 마지막에 희진이가 웃으면서 뒤돌아보게 만드는 그 역할을 미자가 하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자꾸 예쁜 분이니까 예쁜 분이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미자는 안 예쁜 여자 같아요, 저는.